나마스테. 오늘은 전신 순환에 도움이 되는 요가 동작들을 삼십 분간 수련합니다. 매트에 편안하게 앉아 양발 뒤꿈치 일직선, 양 손등을 무릎 위로, 두 눈을 감고 귀와 어깨 멀어지게 어깨 힘을 툭 풀어줍니다. 뒤로 살짝 기대듯이 앉아 가슴을 펴고 천천히 코로 숨을 마시고 내쉽니다. 편안하게 호흡을 이어갑니다. 발등 정강이 힘 내려놓고 나의 어깨, 팔꿈치, 손목 힘도 풀어봅니다. 미간과 입가에 힘도 내려놓으세요. 숨을 마시고 내쉽니다. 편안하게 마시고 내쉽니다. 두 팔을 머리 위로 가볍게 듭니다. 어깨 힘을 툭 푸세요. 팔꿈치를 접고 펴니다. 접고 펴세요. 접고 펴고 오른팔을 잡아 오른 팔꿈치를 잡고 지그시 아래로 누릅니다. 나의 날개뼈를 엉덩이 방향으로 깊게 낮춥니다. 목의 긴장 푸세요. 천천히 팔꿈치를 뒤통수로 지그시 당겨주며 다시 한번 가슴을 펴고 마시고 내쉬며 뒤통수로 조금 더 당겨옵니다.
시선 오른쪽을 바라보며 다시 한번 가슴을 펴고 오른 무릎을 누르며 천천히 왼쪽으로 측굴. 많이 내려오기보다는 오른 무릎 누르며 천천히 조금만 측굴. 어깨 긴장 풀고 마시고 내쉬세요. 마시며 올라옵니다. 두 팔 머리 위로 어깨 힘 풀고 왼팔 접어 왼팔 꿈치를 잡아 지그시 아래로 눌러줍니다. 내 왼쪽 겨드랑이 조금 더 길어지며 날개뼈가 엉덩이 방향으로 지그시 눌리는 느낌. 천천히 나의 팔꿈치를 뒤통수로 숨겨봅니다. 왼쪽 어깨 관절 힘을 풀어서 마시고 내쉬는 숨에 팔꿈치를 나의 뒤통수로 조금 더 가져옵니다. 다시 한번 어깨 긴장을 풀며 시선 왼쪽 바라보고 왼무릎 누르며 오른쪽으로 측굴. 왼쪽 측면 가득 마시고 내쉬며 꼼꼼하게 눌러가며 측굴. 편안하게 마시고 내쉬세요. 마시며 올라옵니다. 두 팔 머리 위로 손깍지 껴서 두 팔을 쭉 밀어냅니다. 목과 어깨 긴장을 풀며 턱을 살짝 당기세요. 엉덩이에서부터 팔꿈치 지나 손바닥 천장으로 조금 더 밀어 올립니다. 두 팔을 가볍게 밀어 올리세요. 천천히 고개를 뒤로 넘깁니다. 목의 긴장 완전히 풀고 두 팔은 조금 더 가볍게 밀어 올리고 숨 참지 않고 편안하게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며 올라옵니다. 두 손 내려와 양손등 모두 무릎 위로 편한 숨 이어갑니다.
다시 한번 허리를 세워 앉습니다. 오른손 등 등 허리, 왼손은 엉덩이 옆 매트 짚고 천천히 왼쪽으로 축굴, 오른 무릎 지그시 누르고 오른팔을 귀 옆으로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왼쪽으로 내려와 봅니다. 가슴이 앞으로 숙여지지 않고 팔은 가볍게 드세요. 턱이 너무 들리지 않게 마시며 올라옵니다. 왼손 등 등허리, 오른손 엉덩이 옆으로 왼 무릎을 누르며 천천히 내쉬는 숨마다 내려갑니다. 마시고 내쉬며 측굴, 왼팔을 귀 옆으로, 왼 무릎 누르고 엉덩이서부터 손끝까지 길게 밀어냅니다. 어깨 힘을 다시 한번 푸세요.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며 올라옵니다. 양손끝 모두 엉덩이 옆으로 가슴을 펴내고 고개 오른쪽으로 회전, 턱을 살짝 당겨줍니다. 왼쪽으로 회전, 턱을 살짝 당겨주고 천천히 돌아와 정면. 편하게 한 호흡 마시고 내쉬세요. 매트에 무릎을 꿇고 앉겠습니다. 양손등 모두 허벅지 위로 가슴을 펴세요. 마시고 내쉽니다. 손깍지 껴서 두 팔 머리 위로 천천히 복부 힘을 잡아 상체를 뒤로 길게 내쉬며 손바닥을 앞으로 밀며 등을 동그랗게 만들어 봅니다. 마시며 몸의 앞면을 길게 만들고 턱을 살짝 당겨보세요. 내쉬며 등을 동그랗게 말아 손바닥을 조금 더 멀리 밉니다. 마시며 몸의 앞면 길어지고 내쉬며 등을 동그랗게 마시며 가슴 멀리 보내고 내쉬며 등을 동그랗게 말아줍니다. 마시며 가슴을 앞으로 뒤로 넘기고 내쉬며 등을 동그랗게 마세요.
마시며 돌아옵니다. 두 팔 머리 위로 손 풀어서 잠시 유지. 천천히 손끝만 모으고 팔꿈치를 나의 머리보다 조금 더 뒤로 보내며 턱은 가볍게 당겨줍니다. 내쉬는 숨마다 팔꿈치를 조금 더 뒤로 열어내며 등 뒤에서 더블유 모양을 만들고 턱을 살짝 당겨봅니다. 목에 힘 풀고 두 팔에도 힘을 풀어봅니다. 날개뼈 사이만 조금 더 조여내는 힘을 사용하세요. 마시고 내쉽니다. 천천히 고개를 뒤로, 내 정수리가 무겁게 내려가고 목의 긴장 완전히 풀어냅니다. 마시며 올라오세요. 양손 모두 허벅지 위로 편한 호흡 이어갑니다. 천천히 왼발목이 아래, 오른발목이 위로 지그시 발목을 교차해서 앉겠습니다. 가슴 펴고 어깨 긴장 푸세요. 발을 풀어 다시 한번 양발목을 누르며 앉았다가 오른발목이 아래 왼발목이 위로 지그시 누르며 앉습니다. 어깨 힘 툭 푸시고 편안한 호흡. 발을 풀고 이번엔 발가락을 매트에 걸어 앉겠습니다. 뒤꿈치 벌어지지 않고 발바닥 발목의 힘을 풀어봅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매트에 내려가 두 다리를 길게 펴고 양손 모두 나의 엉덩이 뒤를 짚습니다. 다리를 위아래로 툭툭툭툭 털어줍니다. 발을 조금 넓게 열어서 발끝을 안팎으로 흔들흔들 고관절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그만 멈추고 오른 무릎 접어 왼 허벅지 위로, 오른발이 왼 엉덩이 바깥쪽에 있어요. 두 허벅지 사이를 조여주시며 천천히 전굴 내려갑니다. 엉덩이를 뒤로 쭉 미셔서 천천히 내가 내려갈 수 있는 만큼만 마시고 내쉬는 숨에 천천히 내려와 봅니다. 다리를 모아서 엉덩이를 뒤로 뻗어내는 힘, 편안한 숨 이어가세요. 마시며 올라오고 그대로 오른발을 왼무릎 바깥쪽 오른무릎 세우고 왼팔을 높게 들고 팔을 허벅지 바깥쪽에 끼워주시며 오른손이 등 뒤 매트 짚습니다. 오른 가슴 펴고 오른 어깨를 뒤로 열어내며 시선도 따라갑니다. 나의 등 뒤를 바라볼 수 있게 왼팔이 허벅지를 밀고 오른 가슴이 열리며 시선도 따라가세요. 복부 당깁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며 돌아오고 두 다리 풀어서 잠시 한 호흡. 왼무릎 접어 내 왼발이 오른 엉덩이 바깥쪽 무릎과 무릎을 교차하고 천천히 전굴 내려옵니다. 엉덩이를 뒤로 뻗어내는 힘, 목과 어깨는 편안하게 긴장을 풀어줍니다. 마시고 내쉬며 한 번 더 내려오고 마시며 올라오세요. 그대로 왼무릎 세워서 왼발이 오른무릎 바깥쪽, 오른팔을 높게 들어 왼허벅지 바깥쪽에 끼우고 왼손은 나의 등 뒤 매트를 짚으며 허리 펴니다. 오른팔을 밀어내며 왼 어깨를 뒤로 왼 가슴을 여세요. 시선이 나의 왼쪽 어깨 넣으며 등 뒤를 바라볼 수 있게 오른팔이 다리를 밀어내며 한 번 더 회전. 마시며 돌아옵니다. 두 다리 풀어내서 양손 모두 다리 위로 편하게 마시고 내쉽니다.
전굴 갈게요. 무릎 사이를 모아서 내 배와 허벅지가 충분히 만나고 한 손 한 손 내려 천천히 전굴. 한 손 한 손 조금 더 발보다 멀리 꺼내며 여유 되시면 왼손목을 잡아 어깨 움츠리지 않으며 편안하게 상하체를 만나게 해주세요. 엉덩이를 뒤로 뻗어내며 정수리가 조금 더 발등의 방향으로 길게 밀어집니다. 편안하게 마시고 내쉬며 유지합니다. 복부를 바라보며 올라옵니다. 한 호흡 내쉬고 양손 모두 엉덩이 옆을 짚어내며 엉덩이 뼈에서부터 정수리까지 천장으로 밀어 올립니다. 가슴 펴고 턱은 살짝 당기세요. 허벅지 무겁게 누릅니다. 양손 모두 나의 엉덩이에서 한 뼘 떨어진 곳을 짚으며 가슴을 펴세요. 발바닥을 내리며 엉덩이를 듭니다. 시선 정면 바라보고 잠시 유지. 발바닥을 조금 더 꾹 누르고 가슴 끌어올려주며 그대로 고개를 뒤로 툭. 엉덩이를 더듭니다. 발을 더 붙이세요. 마시고 내쉽니다. 엉덩이부터 내려오겠습니다. 그대로 손등을 굴려 손목 이완. 엎드리겠습니다. 양손 폭에 이마를 내려두시며 한 호흡 마시고 내쉽니다. 양손을 얼굴 옆을 짚고 오른다리를 옆으로 기역자. 마시는 숨에 어깨 아래 팔꿈치 올라옵니다. 오른 무릎을 바깥으로 조금 더 밀어내며 가슴을 조금 더 끌어올립니다. 가능하시다면 두 팔을 쭉 펴고 유지. 다리를 조금 더 깊게 누르며 허리에 기대지 않습니다. 복부를 당기세요. 괜찮다면 한 손 한 손 당겨오고 정수리를 조금 더 천장 방향으로 끌어올립니다. 다리를 조금 더 깊게 누르세요.
천천히 다운 내려오고 다시 손을 얼굴 쪽으로 당겨가며 왼다리를 옆으로 기역자, 어깨 아래 팔꿈치로 올라오고 왼무릎을 조금 더 바깥으로 밀어냅니다. 팔꿈치에서부터 정수리를 길게 끌어올려 보세요. 어깨 움츠리지 않고 천천히 두 팔을 펴서 다리를 조금 더 깊게 누르며 정수리를 위로 복부 당겨주고 한 손 한 손 당겨와 배꼽부터 명치 길어지고 명치에서 정수리를 길게 끌어올립니다. 마시고 내쉬며 다운. 다리는 골반 넓이, 양팔 접어서 손을 띄웁니다. 허벅지를 누르며 상체 up 올라옵니다. 목 어깨 긴장하지 않고 다리 깊게 누릅니다. 양손 내려와 그대로 매트를 짚으며 다리 누르는 힘을 계속 사용하셔서 상체를 길게 끌어올리세요. 시선 정면, 내 턱이 들리지 않게 다리가 누르는 힘으로 손을 가볍게 밀어 올리고 내 배꼽이 조금 더 길어집니다. 다리와 엉덩이를 조금 더 깊게 눌러보세요. 가슴 펴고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내려옵니다. 어깨 아래 팔꿈치로 올라오고 두 팔꿈치를 모아봅니다. 오른쪽으로 몸을 열어서 오른 발등을 당겨오겠습니다. 내 왼팔에 기대지 않고 왼팔도 밀어내며 천천히 오른 발등을 눌러서 뒤꿈치를 엉덩이 가까이 붙여보세요. 오른 허벅지를 조금 더 뒤로 깊게 밀어내며 골반도 낮춥니다. 발을 풀어 돌아오며 이번에는 왼쪽으로 몸을 열어 왼 발등을 눌러주고 오른팔에 기대지 않고 마시고 내쉬며 왼발 뒤꿈치가 엉덩이 조금 더 가깝게 왼 허벅지 깊게 눌러내세요. 마시고 내쉽니다. 천천히 발을 풀어 돌아오고 양손 폭에 이마를 내려두고 편하게 휴식. 무릎 접어 발목이나 발등을 잡고 엄지발가락 붙여줍니다. 허벅지를 들고 발등을 뒤로 당겨 가슴을 펴니다. 시선 높게 바라보세요. 목의 긴장 풉니다. 발끝을 천장으로 끌어올려 가슴을 조금 더 쭉 펴니다. 목, 어깨 힘을 풀어서 천천히 몸을 뒤로 열어냅니다. 천천히 다운 내려오고 양손 폭에 이마를 내려두시며 잠시 이완합니다. 편안하게 마시고 내쉽니다. 양손 가슴 옆 짚어서 down dog 올라갑니다. 턱을 당겨 나의 복부를 바라보고 무릎 접고 뒤꿈치 살짝 들어서 상체를 먼저 쭉 밀어냅니다. 뒤꿈치 내려놓으며 무게를 뒤꿈치로 가져가세요. 어깨는 깊게 누르지 않고 엉덩이를 조금 더 펼쳐내 봅니다. 시선 양손 사이 바라보며 팔꿈치를 내리고 손깍지를 잡습니다. 돌핀 플랭크 열다섯 번 복부 힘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무릎 내리고 아기 자세. 손을 천장을 향해 열며 어깨에 긴장 풉니다.
복부를 바라보며 올라와 등을 대고 눕겠습니다. 오른 무릎을 나의 가슴 앞으로 당기고 깍지 낀 손은 정강이 위로 무릎을 당겨오고 힘 풀어서 무릎 나의 겨드랑이 쪽으로 당겨줍니다. 힘을 풀고 이번에 오른 발날을 왼쪽 팔꿈치 안으로, 오른팔은 다리 밖에서 크게 감싸 안아 잠시 유지합니다. 오른쪽 엉덩이와 고관절의 힘을 풀고 왼다리도 조금 더 깊게 눌러보세요. 편하게 유지합니다. 오른발을 풀어내며 다리 아래로 내려줍니다. 왼무릎 가슴 앞으로 당기고 무릎 지그시 당겨주세요. 왼무릎 나의 왼쪽 겨드랑이로 당기고 이번에는 왼쪽 발날 나의 오른 팔꿈치 안으로 깍지 껴서 잡고 천천히 정강이를 나의 가슴 앞으로 당겨옵니다. 왼쪽 엉덩이의 힘을 풀어봅니다. 오른 다리도 조금 더 매트로 지그시 눌러보세요. 턱이 너무 들리지 않게 어깨 긴장 풀고 천천히 발을 풀어 돌아옵니다. 다리를 넉넉하게 열어서 발을 안팎으로 흔들흔들 힘을 툭 풀어내고 엉덩이와 어깨 털썩 내려놓으며 손바닥 천장 보여줍니다. 사바아사나 이완 들어가겠습니다.
손과 발을 움직여 의식을 깨우고 양손 깍지 껴서 두 팔 머리 위로 뒤꿈치를 쭉 밀어냅니다. 힘을 한 번에 풀고 누워서 인사할게요. 양손 가슴 앞 합장. 오늘의 요가 수련 마치겠습니다. 나마스테.